며느리의 복수 그리고 시어머니의 눈물. 평화롭던 시골집. 경상도 깊은 산골, 아침 안개가 자욱하게 깔린 마을에 오래된 한옥 한 채가 있었다. 60대 중반의 박말순 여사는 새벽부터 일어나 마당에서 배추를 다듬고 있었다. 올해도 김장철이 돌아왔다. 손끝이 빨갛게 얼어붙을 정도로 차가운 날씨였지만 그녀의 손놀림은 여전히 재빠르고 정확했다. 어머님, 제가 도와드릴게요. 며느리 이서연이 부엌에서 나오며 말했다. 35살의 서연은 서울 출신으로 이 시골 마을에 시집 온 지 5년째였다. 긴 생머리를 단정하게 묶고 수수한 차림새로 시어머니 곁에 앉았다. 괜찮아. 도시 사람이 이런 거 해봤겠어? 말순의 목소리엔 날카로운 가시가 숨어 있었다. 겉으로는 담담했지만 그 속엔 경계심이 가득했다. 아들을 빼앗아간 여자. 그것이 말순이 서연을 바라보는 시선이었다. 서연은 익숙한 듯 미소를 지으며 배추를 집어들었다. 처음엔 서툴렀지만 이제는 제법 능숙하게 배춧잎을 다듬을 수 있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눈에는 여전히 부족해 보였다. 배추 속이 꽉 찬 걸로 골라야 하는데 이건 너무 헐렁해. 말순은 서연이 고른 배추를 한쪽으로 밀어냈다. 사실 그 배추도 충분히 좋은 것이었지만 며느리가 하는 일이라면 뭐든 마음에 들지 않았다. 점심 무렵 아들 정민이 퇴근하고 돌아왔다. 40살의 정민은 읍내 농협에서 일했다. 온화한 성격의 그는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늘 중재자 역할을 했다. 어머니, 서연이가 김장하는 거 많이 늘었다면서요? 작년엔 양념 비율도 완벽하게 맞췄다고 옆집 아주머니가 칭찬하시던데. 흥, 남들이야 빈말이라도 하지. 말순은 아들의 말에도 시큰둥했다. 서연은 남편의 배려에 감사하며 미소 지었지만 가슴 한편엔 서러움이 차올랐다. 저녁 식사 시간 온 가족이 둘러앉았다. 말순이 정성스레 차린 밥상이었다. 된장찌개, 고등어구이, 나물 반찬들이 소박하지만 정갈하게 놓여 있었다. 서연아, 내일 친정엄마 오신다며? 정민이 아내에게 물었다. 서연이 대답하기도 전에 말순이 먼저 입을 열었다. 또 오신대? 지난달에도 오셨잖아. 어머님, 엄마가 건강이 안 좋으셔서. 그래도 너무 자주 오시는 거 아니야? 시집온 여자가 친정만 바라보면 되겠어? 분위기가 싸늘해졌다. 정민이 어머니를 말리려 했지만 말순은 이미 할 말을 다 하고 수저를 내려놓았다. 그날 밤 서연은 방에서 혼자 눈물을 삼켰다. 정민이 위로했지만 마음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다. 창밖으로 보이는 달빛이 유난히 차갑게 느껴졌다. 다음 날 새벽 서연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다. 시어머니께 인정받고 싶은 마음에 아침 준비를 완벽하게 하려 했다. 미역국을 끓이고 계란말이를 하고 나물을 무쳤다.
일찍 일어났네. 말순이 부엌으로 들어왔다. 서연이 차린 아침상을 보더니 한숨을 쉬었다. 미역국에 소고기를 너무 많이 넣었어. 이러니까 살림이 늘지 않는 거야. 서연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사실 소고기는 정민이 좋아해서 넉넉히 넣은 것이었다. 하지만 시어머니 앞에서는 무엇을 해도 잘못이 되었다. 오전에 서연의 친정어머니가 도착했다. 60대 초반의 친정어머니는 서울에서 기차를 타고 왔다. 손에는 정성스레 준비한 떡 상자와 과일이 들려 있었다. 사돈, 안녕하세요. 별거 아니지만 좀 가져왔어요. 어머, 또 이렇게 많이 가져오셨네요. 빈손으로 오셔도 되는데. 말순의 말엔 진심이 없었다. 서연은 두 어머니 사이에서 긴장했다. 다행히 큰 충돌 없이 점심을 먹었지만 공기는 내내 무거웠다. 친정 어머니가 돌아간 후 말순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서울 사람들은 모든 돈으로 해결하려고 해. 서연은 그 말을 듣고도 모른 척했다. 이미 익숙해진 일상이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무언가가 조금씩 무너지고 있었다. 첫 번째 균열, 말 한마디의 상처. 추석이 다가왔다. 온 친척이 모이는 큰 명절이었다. 서연은 일주일 전부터 준비에 들어갔다. 전을 부치고 나물을 무치고 송편을 빚었다. 시어머니의 까다로운 입맛에 맞추려 몇 번이고 다시 했다. 송편 모양이 왜 이래? 예쁘게 빚어야 복이 들어온다고 했잖아. 말순은 서연이 빚은 송편을 하나하나 뜯어보며 잔소리했다. 서연은 묵묵히 다시 빚었다. 손가락이 아팠지만 내색하지 않았다. 추석 당일 시댁 친척들이 모두 모였다. 큰 집에서 제사를 지내고 온 가족이 둘러앉아 음식을 먹었다. 서연은 부엌과 거실을 오가며 음식을 나르고 빈 그릇을 치웠다. 우리 서연이가 참 부지런해요. 작은 어머니가 칭찬했다. 하지만 말순은 시큰둥했다. 며느리는 원래 그래야죠. 조용히 뒤에서 도와야지 앞에 나서면 복이 달아난다고 했어요. 순간 거실이 조용해졌다. 서연의 얼굴이 붉어졌다. 정민이 어머니를 말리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어머니, 서연이가 얼마나 고생하는데요. 내가 뭐 틀린 말했어? 옛날부터 내려온 말이야. 서연은 억지로 웃으며 자리를 피했다. 화장실에 들어가 거울을 보니 눈가가 붉어져 있었다. 눈물이 나려는 걸 겨우 참았다. 저녁이 되어 친척들이 돌아간 후 정민이 서연에게 다가왔다. 미안해. 어머니가 너무했어. 괜찮아요. 익숙해요. 서연의 대답은 담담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상처가 있었다. 정민은 아내를 안아주고 싶었지만 어머니가 지켜보고 있어 그러지 못했다. 그날 이후 서연은 시어머니 앞에서 더욱 조심스러워졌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를 신경 썼다. 하지만 그럴수록 실수가 늘어났다.
국이 왜 이렇게 짜? 내가 고혈압 있는 거 몰라? 죄송해요, 어머님. 다시 끓일게요. 그릇 닦는 소리가 왜 이렇게 커? 조용히 못해? 네, 조심할게요. 말순의 잔소리는 날로 심해졌다. 서연은 점점 작아졌다. 정민 앞에서도 웃음을 잃어갔다. 어느 일요일 정민이 서연과 드라이브를 나갔다. 오랜만에 둘만의 시간이었다. 서연아, 힘들지? 아니에요. 괜찮아요. 거짓말하지 마. 다 알아. 정민이 차를 세우고 서연의 손을 잡았다. 서연은 그제야 눈물을 쏟았다. 너무 힘들어요. 뭘 해도 마음에 안 드시는 것 같아요. 내가 어머니께 얘기할게. 아니에요. 그럼 더 힘들어질 거예요. 서연은 남편이 중간에서 힘들어하는 걸 알았다. 그래서 더 말할 수 없었다. 집으로 돌아온 후 말순이 둘을 맞이했다. 어디 갔다 왔어? 그냥 바람 좀 쐬고 왔어요, 어머니. 서연이랑 둘이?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 부부가 너무 붙어 다니면 보기 안 좋아. 또다시 가시 돋친 말이었다. 서연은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다. 정민이 어머니에게 항의하려 했지만 말순은 들으려 하지 않았다. 내가 뭘 잘못했어? 다 너희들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그날 밤 서연은 일기장에 적었다. 오늘도 버텼다. 내일도 버틸 수 있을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데 왜 이렇게 외로울까? 창밖으로 가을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빗소리가 서연의 마음처럼 처량했다. 사건의 불씨, 돈 문제. 초겨울이 되었다. 마을에는 김장철 이야기로 시끌시끌했다. 말순은 동네 노인정에 나가 이웃들과 수다를 떨었다. 말순아, 내 며느리가 서울에 아파트 샀다며? 옆집 김씨 할머니의 말에 말순의 눈이 커졌다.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아들이 농협에서 들었는데 정민이 명의로 대출받아서 서울에 집 샀다더라. 말순은 집으로 뛰어왔다. 분노로 얼굴이 붉어져 있었다. 서연아, 이리 나와봐. 거실로 나온 서연은 시어머니의 표정을 보고 움찔했다. 서울에 집 샀다며? 우리한테 말도 없이? 어머님, 그게 내가 아직 살아있는데 벌써 재산 챙기는 거야? 도시 여자들이 다 그래. 서연은 당황했다. 설명하려 했지만 말순은 듣지 않았다. 어머님, 오해예요. 그 집은. 오해? 동네 사람들이 다 아는데 무슨 오해야. 사실 서연이 준비한 집은 다른 이유가 있었다. 몇 달 전 말순이 물건을 자주 잃어버리고 같은 말을 반복하는 걸 눈치챘다. 병원에 모시고 갔더니 치매 초기 진단을 받았다. 서연은 시어머니가 더 나빠지기 전에 병원과 가까운 곳에서 함께 살기 위해 작은 아파트를 알아본 것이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자존심을 생각해 비밀로 했다.
정민이는 알아? 남편하고 짜고 나를 속인 거야? 아니에요. 정민 씨는 몰라요. 제가 혼자. 혼자? 더 나쁘네. 남편도 속이고 시어머니도 속이고. 말순은 방으로 들어가 문을 쾅 닫았다. 서연은 거실에 주저앉아 울었다. 저녁에 정민이 퇴근하자 말순이 아들을 불렀다. 너 서울에 집 산 거 알아? 네. 무슨 집이요? 서연이가 내 명의로 집 샀다더라. 정민은 놀라 서연을 쳐다봤다. 서연은 고개를 숙인 채 말했다. 미안해요. 설명할게요. 서연은 차근차근 설명했다. 시어머니의 건강 상태, 병원 근처에서 살아야 하는 이유, 그래서 준비한 작은 보금자리. 하지만 말순은 믿지 않았다. 거짓말. 내가 치매라고? 내가 멀쩡한데. 어머님 병원 진단서도 있어요. 닥쳐. 나를 미친 사람 만들려고. 말순의 고함에 정민도 당황했다. 어머니가 이렇게 화난 건 처음이었다. 어머니 진정하세요. 서연이가 어머니를 위해서. 너도 서연이 편이야? 그래, 둘이 짜고 날 버리려고 한 거구나. 그날 밤은 전쟁터였다. 말순은 계속 화를 냈고 서연은 울며 사과했다. 정민은 중간에서 어쩔 줄 몰라 했다. 다음 날 말순은 친정 동생에게 전화했다. 언니, 나 이제 못 살겠어. 며느리가 나를 내쫓으려고 해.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다. 동네 사람들이 수군거렸다. 서연은 악며느리가 되었다. 서연 씨가 그런 사람이었어? 도시 여자들이 다 그렇지 뭐. 불쌍한 말순이. 서연은 시장에 가는 것도 두려워졌다. 사람들의 시선이 따가웠다. 집에서도 말순은 서연과 말을 하지 않았다. 일주일이 지났다. 서연은 결심했다. 시어머니께 진실을 보여드리기로. 병원 진단서와 함께 준비했던 모든 서류를 가져왔다. 어머님, 이것 좀 봐주세요. 치워. 보기 싫어. 제발요. 한 번만 봐주세요. 서연은 무릎을 꿇었다. 눈물이 뚝뚝 떨어졌다. 어머님을 모시고 싶어서 준비한 거예요. 정말이에요. 하지만 말순은 끝까지 외면했다. 상처받은 자존심은 쉽게 회복되지 않았다. 정민도 점점 지쳐갔다. 매일 같은 싸움, 같은 갈등. 회사에서도 집중이 안 됐다. 서연아, 일단 서울 집은 취소하자. 하지만 어머님 치료가. 나중에 다시 생각해보자. 지금은 어머니를 안정시키는 게 먼저야. 서연은 억울했지만 고개를 끄덕였다. 시어머니를 위한 마음이 오히려 독이 되었다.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
폭발 그리고 이혼 서류. 새해가 밝았지만 집안 분위기는 여전히 차가웠다. 말순은 서연과 눈도 마주치지 않았다. 밥상도 따로 차렸다. 정민이 만류해도 소용없었다. 어머니, 언제까지 이러실 거예요? 그 여자가 나가기 전까지는 이럴 거야. 서연이가 잘못한 게 뭐예요? 어머니를 위한 거였잖아요. 아직도 그 여자 편을 들어? 넌 내 아들이 아니야. 정민은 한숨을 쉬었다. 어머니의 고집은 바위처럼 단단했다. 어느 날 말순이 쓰러졌다. 스트레스로 혈압이 올라간 것이었다. 서연은 급히 병원으로 모셨다. 어머님 괜찮으세요? 말순은 서연의 손을 뿌리쳤다. 만지지 마. 내가 날 이렇게 만들었어. 의사가 말했다. 스트레스를 줄이셔야 합니다. 이대로 가다간 큰일 날 수 있어요. 집으로 돌아온 말순은 정민을 불렀다. 나 더 이상 못 참겠다. 서연이랑 이혼해. 어머니, 내가 죽기 전에 그 여자 좀 내보내줘. 부탁이야. 정민은 충격을 받았다. 어머니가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다. 그날 밤 정민은 서연과 대화했다. 서연아, 우리 잠시 떨어져 있을까? 뭐라고요? 어머니가 너무 힘들어하셔. 일단 친정에 좀 가 있어. 서연은 믿을 수 없었다. 남편마저 자신을 버리는 것 같았다. 정민 씨도 저를 믿지 않는군요. 그게 아니라. 됐어요. 알겠어요. 서연은 짐을 쌌다. 5년 동안 살았던 집이 낯설게 느껴졌다. 떠나기 전 말순에게 마지막 인사를 했다. 어머님, 그동안 죄송했어요. 건강하세요. 말순은 대답하지 않았다. 서연이 나간 후 집은 텅 비어 보였다. 한 달이 지났다. 서연은 친정에 있었지만 정민과의 연락도 끊겼다. 말순은 아들에게 계속 압박했다. 이혼 서류 준비했어? 어머니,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생각할 거 없어. 빨리 끝내. 정민은 고민 끝에 변호사를 찾아갔다. 이혼 서류를 받아들고 손이 떨렸다. 정말 이래야 하나? 그러나 어머니의 건강을 생각하면 다른 방법이 없었다. 정민은 서연에게 전화했다. 서연아, 만나자. 카페에서 만난 두 사람. 정민은 이혼 서류를 꺼냈다. 미안해. 내가 너무 나약했어. 서연은 서류를 보고 웃었다. 눈물이 섞인 쓸쓸한 웃음이었다. 예상했어요. 결국 이렇게 되는군요. 서연아. 괜찮아요. 저도 지쳤어요. 서연은 펜을 들었다.
이름을 쓰는 손이 떨렸지만 단호하게 서명했다. 이 집에서는 아무리 노력해도 며느리가 될 수 없었어요. 서연이 일어섰다. 정민이 붙잡으려 했지만 서연은 고개를 저었다. 행복하세요. 어머니 잘 모시고요. 서연이 떠난 후 정민은 한참을 울었다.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지 못한 자신이 한심했다. 집으로 돌아온 정민은 어머니에게 이혼 서류를 보여줬다. 됐어? 이제 편하게 살 수 있겠네. 말수는 만족스러워했다. 하지만 정민의 눈엔 생기가 없었다. 어머니 행복하세요? 당연하지. 이제 우리 둘이 편하게 살면 돼. 정민은 아무 말 없이 방으로 들어갔다. 그날부터 정민도 변했다. 집에 일찍 들어오지 않았고 어머니와의 대화도 줄었다. 말수는 처음엔 개운했다. 눈에 가시 같던 며느리가 사라졌으니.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집이 썰렁하게 느껴졌다. 정민아, 밥 먹어라. 배 안 고파요. 아들과의 사이도 예전 같지 않았다. 말수는 조금씩 불안해지기 시작했다.